트로트의 역사를 새로 쓰고 있는 남자, 그 이름도 찬란한 임영웅. 그의 이름만 들어도 가슴이 벅차오르는 팬들은 이제 더 이상 그를 가수로만 기억하지 않는다. 2023년 5월 한국 영화계에 그야말로 돌풍을 일으킨 임영웅 콘서트 실황 영화 아임 히어로 더 스타디움은 개봉 이후 단숨에 22만 5천 명의 관객을 동원하며 무려 65억 원의 매출을 기록했다. 이로써 임영웅은 역대 공연 실황 영화 중 최고 매출을 달성하며 다시 한번 트로트 왕자의 위엄을 세상에 증명했다. 임영웅의 성공은 결코 단순하지 않다. 그의 팬덤 영웅시대는 단순한 팬클럽이 아닌 거대한 문화 현상이다. 그들은 임영웅의 성공을 위해 자발적으로 홍보와 예매를 독려했고 개봉 전부터 입소문을 퍼뜨리며 대중의 관심을 끌어올렸다. 개봉 첫 주부터 매진 행렬을 이루며 팬들의 열광적인 사랑을 받은 이 영화는 영화관을 넘어 온라인상에서도 폭발적인 반응을 이끌어냈다. 팬들의 지지 덕분에 임영웅의 영화는 단순히 한 번의 관람에서 그치지 않았다. 수많은 팬들이 영화를 반복적으로 관람하며 그 열기를 유지했고 이는 매출 상승의 주된 원인이 되었다. 다회차 관람이 자연스럽게 이어졌고 한 번 보면 끝이 아니라 두 번, 세 번씩 영화관을 찾으며 그의 감동적인 공연을 스크린에서 다시 느끼는 팬들의 모습은 그 자체로 대중문화의 새로운 현상이 되었다. 영화계에서 콘서트 실황 영화는 전 세계적인 대유행 속에서 생겨난 하나의 문화적 전환점이다. 코로나19 팬데믹은 대면 공연의 중단을 강요했고 아티스트들은 무대 위에 설 기회를 잃었다. 하지만 이러한 상황 속에서 공연 실황 영화는 새로운 돌파구를 만들어냈다. 임영웅 역시 이 트렌드에 발빠르게 적응하며 팬들에게 새로운 경험을 선사했다. 팬들은 더 이상 공연장에서 임영웅을 직접 만나지 못했지만 영화관 스크린을 통해 그의 무대를 실감나게 느낄 수 있었다. 특히 팬데믹으로 인해 공연의 부재를 느꼈던 대중에게 임영웅의 영화는 단순한 대체제가 아니었다. 그동안 느끼지 못했던 뜨거운 공연의 열기를 스크린으로 생생하게 전달한 이 영화는 팬들에게 가상 공연장 이상의 몰입감을 선사했다. 이와 같은 경험은 대중의 문화 소비 방식을 완전히 바꿔놓았다. 임영웅의 팬들은 스크린을 통해 그와의 연결감을 더욱 강하게 느끼고 그를 향한 사랑은 이전보다 더 깊어졌다. 영화의 성공 요인 중 또 다른 중요한 요소는 바로 아이맥스 상영관이다. 일반 상영관과는 차원이 다른 압도적인 화면 크기와 몰입감 높은 음향 시스템은 관객들에게 마치 실제 공연장에 있는 듯한 경험을 선사했다. 특히 임영웅의 감성적인 노래와 정교한 무대 연출은 아이맥스 상영관에서 그 감동이 배가 되었다. 관객들은 임영웅의 목소리가 가슴 깊숙이 울리는 감동을 느꼈고 공연이 끝난 후에도 영화관을 떠나지 못할 정도로 몰입에 빠져들었다. 팬들은 이 영화를 통해 단순한 공연 영상 이상의 경험을 했다고 입을 모았다.
임영웅의 압도적인 무대 연출이 스크린을 통해 극대화되었으며 아이맥스 상영관에서의 몰입감은 팬들이 영화를 여러 번 관람하게 만든 결정적인 요인이었다. 임영웅은 그저 트로트 가수가 아니다. 그의 목소리에는 감성적인 진정성이 담겨 있으며 그의 무대는 섬세하고 감각적이다. 이러한 특유의 매력은 그의 공연 실황 영화에서 고스란히 전달되었다. 이 영화는 단순한 콘서트 영상이 아니라 임영웅의 무대 뒷모습과 그의 진솔한 이야기를 담고 있다. 팬들은 영화를 통해 가수 임영웅뿐만 아니라 인간 임영웅에 대해 더 깊이 알 수 있었고 그의 진정성에 더욱 감동받았다. 그의 인생 철학과 팬들과 소통하는 모습은 많은 사람들에게 깊은 울림을 주었고 이러한 점은 영화의 성공을 뒷받침하는 중요한 요소가 되었다. 팬들은 단순히 그의 음악을 듣는 것이 아니라 그의 삶의 이야기와 철학에 공감하며 더욱 뜨겁게 그를 응원했다. 임영웅은 그저 무대 위에서만 빛나는 것이 아니라 그의 모든 순간이 대중에게 감동을 주는 예술가로 자리매김하고 있다. 임영웅의 65억 매출 달성은 단순한 기록 이상의 의미를 지닌다. 이 성과는 트로트라는 장르를 대중적인 콘텐츠로 확장시키며 영화계와 음악계를 동시에 변화시키는 새로운 가능성을 보여주었다. 특히 그의 영화는 트로트를 사랑하는 팬들뿐만 아니라 다양한 연령층에게도 어필하며 대중적인 성공을 거두었다. 임영웅이라는 이름 자체가 이제는 하나의 브랜드로 자리 잡았으며 그의 매력은 팬덤을 넘어 대중들 사이에서도 화제가 끊이지 않는 이야기가 되었다. 앞으로도 그의 공연 실황 영화는 새로운 기록을 세워갈 가능성이 높으며 그의 브랜드 가치는 시간이 지날수록 더욱 견고해질 것이다. 이번 영화의 성공은 단순히 하나의 이벤트가 아닌 임영웅의 브랜드 가치와 팬덤의 강력한 힘을 확인할 수 있는 중요한 순간이었다. 그의 음악과 진정성, 그리고 팬들의 열정적인 사랑은 앞으로도 임영웅을 끝없는 흥행의 주인공으로 만들어줄 것이다. 임영웅의 아임 히어로 더 스타디움은 그 자체로 영화계의 새로운 전설이 되었으며 그를 향한 대중의 사랑은 앞으로도 끝없이 이어질 것이다. 팬덤의 힘과 예술가로서의 임영웅은 앞으로도 더 큰 성공을 만들어낼 준비가 되어 있다. 또한 임영웅의 공연 실황 영화 아임 히어로 더 스타디움이 이룬 대기록은 단순한 우연이 아니다. 국제 분석가들은 이 영화가 단순한 공연 영상 이상의 의미를 지니며 스크린과 무대의 완벽한 결합이 만들어낸 새로운 형태의 예술적 경험이라는 점에 주목하고 있다. 팬데믹 이후 대중문화 소비 방식의 변화와 함께 임영웅의 영화는 단순히 팬들만을 위한 콘텐츠를 넘어선 대중적인 문화 현상으로 자리잡았다. 국제 분석가들은 임영웅의 무대 연출과 영화의 고도화된 기술적 요소가 이 작품의 성공을 이끌었다고 평가하고 있다. 특히 아이맥스 상영관에서의 경험은 관객들에게 마치 공연장에 직접 있는 것처럼 몰입감을 극대화시켰다.
무대의 에너지가 스크린을 통해서도 고스란히 전달되었고 임영웅의 섬세한 노래와 감성적인 연출은 영화관에서도 공연의 열기를 생생하게 느끼게 했다. 이처럼 기술적 혁신을 결합한 실황 영화는 팬데믹 시기에 공연을 경험하지 못한 관객들에게 새로운 문화적 대안을 제시했다. 또한 국제적인 평론가들은 임영웅이 단순한 가수가 아닌 아티스트로서의 포괄적인 매력을 보여주었다고 평가하고 있다. 그의 진정성 있는 음악과 무대 위에서의 모습뿐만 아니라 영화 속에서 담긴 그의 철학과 인생 이야기는 대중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다. 이 영화는 단순한 공연 실황이 아니라 인간 임영웅의 매력을 스크린에서 더욱 생생하게 전달하며 관객들의 마음을 사로잡았다. 전문가들은 특히 임영웅 영화가 단순한 팬덤을 넘어 더 넓은 대중층에게도 어필할 수 있었다는 점에서 놀라움을 표했다. 이 영화는 트로트라는 장르의 경계를 확장시켰으며 젊은 층과 중장년층 모두에게 공감대를 형성했다. 임영웅의 음악은 세대와 장르를 초월하는 매력을 지니고 있었고 이는 공연 실황 영화라는 독특한 형식과 결합하여 더욱 폭발적인 성공을 거두었다. 특히 트로트라는 장르의 대중적 인식을 바꾼 점은 전문가들 사이에서 주목받고 있다. 더불어 임영웅의 팬덤 영웅시대 역시 그의 영화 성공에서 빼놓을 수 없는 중요한 요소로 언급된다. 분석가들은 팬덤의 조직적인 응원 문화가 이번 영화의 흥행에 결정적인 역할을 했다고 보고 있다. 팬들은 개봉 전부터 자발적으로 영화 홍보에 나섰고 이는 초기 흥행을 이끌어내는 데 큰 도움이 되었다. SNS를 통한 바이럴 마케팅과 함께 팬들의 자발적인 재관람이 매출 상승에 큰 기여를 했다. 이러한 팬덤의 열정은 이제 하나의 문화 현상으로 평가되고 있으며 임영웅의 매력을 증폭시키는 중요한 원동력이 되었다. 임영웅의 영화는 또한 전통적인 공연 실황 영화의 틀을 깨고 대중적인 영화로 확장된 점에서 중요한 의미를 지닌다. 전문가들은 이 영화가 공연 실황 영화 장르에 대한 인식을 새롭게 변화시켰다고 입을 모은다. 이전까지 공연 실황 영화는 특정 팬층을 대상으로 한 제한된 콘텐츠로 여겨졌으나 임영웅의 영화는 다양한 연령층과 대중적 관심을 이끌어내며 이 장르의 가능성을 크게 확장시켰다. 이는 향후 다른 아티스트들에게도 새로운 길을 제시할 수 있는 중요한 사례로 평가된다. 국제 분석가들은 또한 임영웅이 이번 영화에서 보여준 진정성이 대중과의 정서적 연결을 극대화시켰다고 분석한다. 그의 음악적 감수성과 무대 위에서의 진솔한 모습이 스크린을 통해 더욱 강조되었고 이는 관객들에게 강한 공감과 울림을 선사했다. 임영웅의 음악은 단순히 트로트의 틀에 갇히지 않고 다양한 장르적 요소를 결합한 음악적 깊이를 보여주며 모든 연령층에게 사랑받을 수 있는 요인이 되었다. 결국 임영웅의 아임 히어로 더 스타디움은 단순한 콘서트 실황 영화가 아닌 음악과 영화가 완벽히 결합된 예술적 성과물로 평가받고 있다.
팬덤의 열정, 아이맥스 기술의 몰입감, 그리고 임영웅의 인간적인 매력이 어우러져 만들어진 이번 작품은 단순히 그의 인기에만 의존한 것이 아닌 예술적 완성도와 감동이 결합된 결과물이다. 이로 인해 국제 분석가들은 이 영화가 공연 실황 영화의 새로운 기준을 세웠다고 높이 평가하고 있으며 앞으로도 임영웅의 브랜드 가치는 계속해서 상승할 것이라는 전망을 내놓고 있다. 이처럼 임영웅은 이번 영화로 인해 대중과 더욱 강력하게 연결되었으며 그의 음악과 영화가 만들어낸 예술적 혁신은 앞으로도 끊임없는 흥행을 이끌어낼 것이다.